안녕하세요. 저는 어, 교육학 박사 이춘선입니다. 저는 교육학 박사학위를 그 독일 지겐 대학교에서 취득했습니다. 독일에서는 어, 십사 년 동안 공부를 어, 했고요. 그 또 저는 신학 공부도 했고 심리학 공부도 했습니다. 음, 그리고 한신대에서 어, 한 이십여 년간 외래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그 제가 오늘 인사를 드리는 것은 어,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제 유튜브 방송의 제목은 그 이춘선의 너와 함께입니다. 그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제가 쓴 책들, 교육들, 시 등등 다양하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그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음, 서로가 서로에게 배우는 것이 무엇인지, 또 어떻게 서로 존중할 수 있는지, 어, 어떻게 폭력을 극복할 수 있는지, 주입이나 강제가 아닌 방법으로 어, 어떻게 스스로 깨닫게 할 수 있는지 예, 등을 다루려고 합니다. 이 방송을 어, 이제 통해서 음, 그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좀 더 어, 그 즐겁고 또 치유가 되는 어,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제 다음 방송은 그 서로 어, 존중하는 법을 그 다룬 어, 그런 책을 소개하는 걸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